소풍 가자.
일어나, 어서 일어나, 곰돌아. 나 벌써 일어났는걸? 아, 카트에서 자고 있었어?
응.
일어났어. 오늘은 뭐 하고 놀 거야? 아, 소풍 가고 싶어. 도시락도 싸가야 해. 바나나도 넣을까?
이거 개구리는 뭐야?
개구리 모양 사탕이래. 좋아, 좋아. 그러면 케이크랑 음료수랑 개구리 모양 사탕도 넣자. 곰돌아 같이 가. 곰돌아.
같이 가, 같이 가.
곰돌이가 가방 들고 가고 있어.
소풍 가방 들고 막 가고 있어.
오, 네가 가방 좀 들어줄래?
응.
그리고 곰돌이도 빨리 가고 있어. 같이 가, 곰돌아. 같이 가. 다 같이 냠냠.
소풍 가서 맛있는 거 먹네.
그러게. 와, 와우. 그래서 원숭이 저거 싸운 거구나.
새들도 먹고 있네.
새들도 떨어진 부스러기 먹고 있네. 새들도 냠냠.
응.
다 같이 다 먹었다. 새들도 다 먹었다.
구름이 오고 있어.
오, 먹구름이다. 그럼 원숭이한테 빠이빠이 안녕 하고 다시 우린 집으로 왔어. 곰돌이 집은 여기야.
왜 다시 밝아졌어?
아, 밝은 게 아니고 여기 뒤에 벽지가 이 색이야.
그래?
내일 또 나 깨워줄 거지? 그리고 이제 곰돌이가 자려고 하고 있어. 안녕, 잘 자. 곰돌이 잔다. 하하하. 아, 재밌었다.
차이의 놀이.